영상 제작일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육 일입니다. 미국 변압기 수입 시장에 대해 공부하고 기록해둡니다. 기록하지 않으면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 일 로이터 기사를 요약하면, 미국 에너지 당국이 중국산 태양광 풍력 인버터 등 재생에너지 부품에서 백도어로 의심되는 장비를 발견해 조사에 들어갔다는 내용입니다. 이 백도어는 제품 설명서에 없는 통신장비로 방화벽을 우회해 중국과 몰래 통신하거나 원격에서 전력망을 끄거나 설정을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장치가 실제로 악용되면 미국 전력망을 불안정하게 만들거나 대규모 정전을 일으킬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미국은 중국산 재생에너지 장비의 보안 문제로 인해 사용을 제한하거나 대체 공급처를 찾는 등 대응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 미국의 변압기 수입 금액을 보면 월별 변동폭이 크고 점진적으로 증가하는 경향이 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국가별 현황을 보면 멕시코는 월별로 꾸준히 높은 수입 규모를 보이며 점진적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은 간헐적으로 큰 폭의 증가가 나타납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이월, 유월 큰 폭으로 증가했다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 꾸준히 수입이 늘어난 점이 눈에 띕니다. 브라질은 간헐적 급증이 보이다가 이천이십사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 꾸준히 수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산 변압기 및 부품 사용을 제한하면서 멕시코, 한국, 브라질 등 대체 공급국의 수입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변압기 수입 시장에서 한국의 사장 점유율은 약 십삼 퍼센트입니다. 한국 기업의 변압기 수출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 증가하고 있는 점은 관련 종목의 긍정적 신호입니다. 미국의 에너지 인프라 투자 확대, 중국산 제품 견제, 재생에너지 확산 등 글로벌 공급망 변화에 따라 한국 기업들의 수출 금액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변압기 관련주로는 HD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ls electric 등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투자 인사이트 받아보세요. 고맙습니다.